할아버지 뭐해?
아, 강지가
그럼 누구야? 할아버지 뭐해?
할비 뭐 아무것도 안 하지.
나도 아무것도 안 해. 나 이제 밥 먹으려고.
밥 먹으려고.
밥 먹으면서 할아버지랑 얘기하려고.
아, 그래요.
할아버지 밥 먹었어?
할비 밥 안 먹었지.
왜 안 먹어?
아직 돈이 안 들어왔으니까.
<laughs> 아니, 아침밥 정도는 먹을 수 있잖아.
이 없다, 내 통장이 지금 안 보이고.
아니, 돈이 한 푼도 없어?
그래, 지금 한 푼도 없어갖고.
아니, 왜?
저번에 다 썼으니까 하루 전날에 할비 30일까지인 줄 알고 저 딱 썼다가 31일 있는 거 보고 시급했다네 오늘.
그럼 오늘 하루 굶어야 돼?
아니, 오늘 들어온다고. 어제는 좀 있는 어찌 어찌 넘기고.
어떻게 넘겼어?
그 집에 있는 좀 있나 쌀이랑 뭐랑 해갖고 이해든 했지.
오늘 돈 언제 들어오는데?
모르겠다. 지금 있나 가도 일어나야 되니까.
아, 와이프?
아이, 와이프 말고 지금 있나 너가 다 아는 사람이 있어 저거.
할배 요즘 야가다 해?
원래도 하지 내나. 돈 없으면 못 사는데 세상 보면은. 그래서 저 강지는 뭐 먹나?
말하면 슬퍼질 것 같아서 말 안 할게.
와. <laughs>
할아버지 배고파지면 어떡해?
아이고 괜찮아. 그래 뭐 먹나 그러지?
나 족발 먹어.
맛있겠네. 와,
할배 지금 몇 살이지?
할배 지금 79지. 지금 만 나이 적용돼갖고.
와, 내년에 팔순이네?
안 그래도 지금 있나 만 나이 적용되기 전에 할비 방송 찾아와갖고 할아버지와 팔순 아니요 물어보더라고.
응.
솔직히 생각을 해본다. 팔순 두 번 하면 사람 연맥이는 거지 그거는.
아니, 팔순 하긴 했어, 할아버지?
그건 좋은 게 아니잖냐. 아니지 아직. 내년에 하기로 했지.
할아버지 팔순 재밌겠다.
내도 기대된다. 뭐가 펼쳐질지.
갖고 싶은 거 있어?
어이구 갖고 싶은 게.
네, 할아버지가 우리 애들 좀 잘 챙겨주고 하니까 좀 선물해주고 싶긴 하거든.
어이. 아, 그 됐다 됐어.
줄 때 받아.
그래 알았다. <laughs> 뭐 있을까 갖고 싶은 게 딱히 생각나는 건 없는데. 아,
키보드나 마우스 이런 거는?
키보드나 마우스. 아니면 이제 마우스 패드 이거 다 흘었는데 요거 하나 해줄 수 있나?
그럼 키보드랑 마우스패드 보내줄게.
아, 그래. 아이고 고맙다.
디스코드로 번호 좀 보내놔봐, 나한테.
아이고 알았다.
커세어 선물해줄게.
강지는 생일 언제고? 강지 뭐 갖고 싶은 거 있나?
아, 나 갖고 싶은 건 이미 주변 친구들한테 생각을 해놨기 때문에.
아, 그래. <laughs> 아이고.
<laughs>
아이고 강지답다 보면은.
아니 <clears throat> 인생에 1년에 한 번 나의 기념일이 딱 하나밖에 없는데 챙겨야지.
30살까지 내 챙겼었지. 그 지나니까 다 그냥 그저 그렇더라고. 뭐 아는 친구가 있어야지.
근데 솔직히 말해서 안 챙겨주면 좀 서운하잖아.
그거는 맞지. 와이프한테 좀 서운했었지 한 번은.
그치, 그렇다니까. 뭔가 생일 때 생일 선물 받는 거 막, 아, 아니야, 안 받을래. 어, 아니야, 뭐 필요한 거 없어 하는 게 그냥 줘, 알아서 줘, 약간 이런 느낌이잖아.
그래 그래. 그렇지. 그냥 돈만. <laughs> 아이고 씨.
알아서 줘. 야, 이런 느낌 아니야?
아이야. 그래 그 비슷하긴 하지 보면은.
모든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할 거야.
아이고 알아주면 고맙고 안 알아주면은 뭐 내가 서운한 거고 보면은.
내가 만약에 할배한테 100만 원짜리 뭔가를 선물했어. 근데 내 생일 때 솔직히 생일 축하해 한마디만 보내는 거 솔직히 서운하잖아.
그래.
맞지?
그거는 맞지.
그거야. 난 그런 적이 되게 많거든.
아 그래. 아이고 그러면 안 되는지.
그래서 난 이제 사람들 생일 안 챙겨. 그냥
내 생일은 와 챙기나. <laughs> 아이고.
약간 그거지 막. 그냥 나를 챙겨주는 사람들만 챙겨줘.
근데 그게 맞다. 근데 세상 살아보니까.
맞아, 할배 나 먹은 거 좀 치우고 올 테니까 갔다 와서 우리 화석 포켓몬 잡으러 가자.
그래. 화석 포켓몬 그래 알았다.
응. 기다려봐.
그래.
할배 어디 갔냐?
야 이놈아. 어이구 살았다. 어이구. 야 이놈아. 아이고 놀리다 방금. 아이고.
아니 그니까 아니 왜 떨어져서 죽었어? 다리가 너무 약해.
놓치갖고 깊이. 아이, 다리가 약하나.
음.
어쩐지 오늘 비 오기 전에 무릎 쑤시더라. 어머 어서 그 와 이리 귀엽나.
하이.
누구고?
펭귄씨.
아 펭기가.
왜? 어? 어 감사합니다. 뭐야? 아니 이런 게 있다고? 대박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상당히 쿨하신데? 뭐가 이렇게 많아.
어이.
<laughs> 아니 뭐야, <laughs> 필요하다는 게 다 나오잖아. 감사합니다.
자와지를 갖다 바치노 지금. 어이구.
<laughs> 아 감사합니다. 아니 펭귄님이 사람이 착해.
아이 착하긴 착하더라고 보니까.
그러니까 애들하고도 놀아주고.
아이고 아이고 고맙습니다.
펭귄님도 화석 같이 찾자.
어, 바다에서 나온다고? 여기서 안 나옴?
거리에 바다에서 나오나? 하수일에서 땅바닥에 나올 줄 알았네.
어, 할비 친구.
<laughs> 이것이 못하는 말이 없어.
<laughs>
<laughs>
아니, 할비 친구잖아. 지금 할비랑 똑같이 생겼는데.
아이고, 아 맞네. 아이고, 자 늙으면 이래 되나 무슨.
확실히 머리통이 좀 더 뽀들뽀들하네.
<laughs> 아이고, 야 이놈아. 라프라스 잡았네. 아이고, 바다 포켓몬지.
어, 이건가?
넣어놨니? 누워 야도.
어, 그러네. 어, 개 많아. 한 번 캐면 몇 개가 나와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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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아이고 아파라. 아이고 누워 야. 아이고 지랄.
어떻게 해?
오야 너 이게.
너 뭐하냐, 강지야?
나 이거 화석 돌리게.
뭐 만들게 화석으로?
포켓몬, 화석 포켓몬 좀 보고 싶어서. 어, 뭐야? 우와! 화석 용이래!
돌려.
이건 뭐고?
용이래, 할배.
어, 용 물고기인가 이거? 어, 이거 어래곤 같은데?
용님 뭐.
너 물고기 화석 없어? 물고기 화석?
물고기 화석 돌려봐야 지금 돌리는 중.
응, 돌려봐. 용이랑 물고기랑 돌리면 어래곤 돼서 그게 귀엽고 야무져.
<clears throat>
성능도 좋아.
오.
화석 물고기인데 이거.
아까 주.
알았다.
<clears throat> 이거를 여기에다가 두 개를 이렇게.
씻어. 나도 이거 화석 쓰는 거 처음 보네. 어?
이건 뭐고?
이거 합친 거지?
어.
어, 기다려봐, 기다려봐.
놔두면 되나 요리?
응, 놔두면은 할비 그 이거 애가 자라요.
아, 애가 자라.
네.
한 보자 그러면은 어이 변하는지. 어이 만들기도 왔니?
만득이 안녕.
아이고, 할아버지 안녕하시고 말을 했었는데
아, 됐어. 할아버지 안녕하시고?
아이고,
<laughs>
할아버지가 안녕하세요.
아이고, 이게 뭔 소리고?
할아버지가 안녕하세요는 뭐임?
할아버지한테 말버릇 똑바로 안 해?
어느 나라에서 언제 나오노?
할비 나중에 진짜 늙어 문드러져가지고 화석 되면 나랑 펭귄이 살려줄게. 어떻게든.
음.
우리가 복원해 줄게.
그놈의 새끼 예토전생 시켜줄 거니?
걱정하지 마.
<laughs> 혼난다 정말로.
아, 걱정 마 진짜로. 진짜 걱정 마. 회춘 시켜줄게 할비.
어?
아이고,
우와, 우와, 우와. 어, 귀엽게 생겼어.
진짜 귀여움 얘. 근데 얘가 세. 엄청 진짜.
어, 그래?
아니에요. 사장님, 얘 그 퇴물이에요.
뭘 퇴물이야. 아가미 물게 하면은 진짜 목 따일려.
<laughs>
아하.
<laughs> 100% 되면 넣어봐.
나와. 아니, 이게 볼을 옆에다 꽂아놓는 건데. 어, 됐다. 한번 꺼내볼까? 와, 야, 왜 이렇게 커?
<laughs>
뭐야?
어?
이거 와 이래 크나? <laughs> 아이고.
어, 얘 큰 애가 나왔네. 원래 이렇게까지 크진 않거든?
야, 뭐 꼬리 잘렸나? 이거 와 이래 너.
아, 그래?
어, 큰 애가 나온 거야, 이거 엄청.
나 관장 포기하고 사장님 만나러 왔어요.
관장을 왜 포기했어? 깨고 와야지.
왜 우리 강지 귀찮게 하러 왔어요.
레벨작 하다 왔어.
가버리세요.
뭐 우리 강지예요.
<laughs>
물러가라, 물러가라. 아끼는 물러가라.
사장님, 제가 키우는 포켓몬 이름 하남봉이에요.
하남봉이라고?
네. 하수 플러스 남봉. 그래서 하남봉.
음.
근데 남봉님이 갑자기 조금 잘해주셔갖고 하에서 중남봉으로
응.
<laughs>
바뀌었어요.
아니, 갑자기 좀 잘해줘서?
네.
강지야, 어레곤 하나 또 만들어줘.
남몽씨 근데 남몽씨는 파티를 더 만들 여력이 있음?
있지. 왕관만 구하면 되긴 해.
왕관?
은왕관 필요해?
응. 응.
난관
줄까?
또 왕관이 있긴 해야 되는데.
오,
두 개 줬어.
thank you. 고마워.
저 귀한 건데 돈 받아야 되는데.
히나님, 히나님. 당신같이 물질 만능주의적인 사람만 돈을 받는 거고요.
왜 물질 만능주의적이죠?
뭐만 하면 돈 달라.
어, 씨발, 안 맞춰주는데?
뭐만 하면 달라. 어? 아주 그냥 사이의 관계에서 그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냐.
근데 인간된 도리로서 인간된 도리로서 아니 남봉님 인간된 도리로서 어렵게 헤매고 있는 사람을 도와주는 건 당연한 거 아닌가요?
뭔 인간, 당신 인간 아니야, 짐승아. 야, 이 짐승 자식아. 저는 인간이 아닙니다. 전 쓰레기예요.
맞아요. 근데 이해했습니다.
너희들 몇 살이고? <laughs>
펭귄님.
아, 이게 그거네. 방패톱스. 어, 귀여운데?
뭔가 좀 귀엽게 생겼어.
약간 경식이할배 같기도 하고. <laughs> 수염이 났어.
뭐 쭉쭉이 물고 있는 것 같아. 아, 이거 뭐야? 상자 건드리면 강지가 50배로 움직임.
<laughs> 여기저기 네 이름 팔려있던데?
아니, 히나 이름 걸어놓는 게 더 무서울 텐데, 히나는 왜?
강지야, 히나가 너무 재미없대.
아니, 재미없는 화석 찾기 한다고 한 건데 날조예요.
아니, 근데 뭔가 새로운 포켓몬을 딱 그렇게 한다는 것 자체가 재밌지 않음? 뭔가 내가 만드는 느낌인 거니까. 그래서 난 좀 더 재밌는 것 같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 개웃기네.
어, 이거 뭐 이거 프테라노돈 아님? 얘 태어남 여기서?
어, 여기서 태어나는 중. 덜렁이네. 수컷이네.
만들어 왔다.
영감님 오셨습니까?
어, 진짜? 여기 옆에다가 설치.
어이,
와, 고마워.
너 만들어 왔지?
영감님, 저도 제 것도 해주세요.
니 것도
이건 또,
네.
한 2시간만 기다려본다.
네, 영감님.
하고 있어본다. 더 만들어 없기.
<laughs> 강주야, 영감님이랑 잘 아는 사이야?
어, 아, 내가 잘 알지.
영감님 진짜 목소리인가?
진짜 목소리야, 왜 그래?
그래?
빨간 약을 왜,
이거 웃지 않어 이거? 왔나?
<laughs> 너 왜 이렇게 잔인해, 사람이.
영감님 뭐 좋아하시는 거 있나?
홍삼 캔디.
그거 봐봐, 중력아. 경식이 할아버지가 내 거 하는 법 커버한 거 있거든? 한번 들어봐, 유튜브에.
그거에 좋아하는 거 나와.
홍삼 캔디 분홍색 소시지는
분홍색 소시지는 잘 먹어야 돼.
와 그라노?
그 날개 화석이.
할배, 여기 프테라 먹어, 프테라.
어디
내 거 하는 법.
이거.
허리
영감님은 틀니에요, 임플란트예요?
야, 들니.
생니다 생니.
이거 어떻게 있어요, 할아버지인데?
할아버지.
할아버지 93이라면서.
영감님,
아이 79다.
할아버지.
뭔 소리고 93은.
아, 79예요?
얘들아, 할아버지 그만
이놈의 새끼 이거
영감님,
괴롭혀.
<laughs>
영감님 꽁시렁대지
빠진
뭘 줘?
마세요. 나만 틀니 뽑아버리기 전에.
이거 주세요.
그리 말 안 한다.
뭘 줘요?
안 해. 안 한다. 중력 때문에 삐져갖고 안 한다 말.
어떡해.
아니,
79살에
니 정말 죽는다.
쓰레기라며.
니. <laughs> 아이 놈아, 이놈의 새끼 이거.
타는 거 보니까 부러워서.
<laughs> 부러워?
영감님.
허리
근데 영감님도 여기 들어가실 나이 아니에요?
<laughs>
뭐라고?
아, 우리 할아버지 괴롭히지 마세요.
아니, 그래도
지가 제일 크게 웃었으면서 어이가 없네.
<laughs>
할아버지 가면 나랑 그 남봉님이 복원해주기로 했어.
할배 지켜.
이거 한 마리씩 가져가.
때렸어요.
할배 하나 가져가.
가져가.
거기까지 갔다.
할아버지 오키라는 말도 알아? 할아버지 근데 왜 냄새나 할아버지한테?
뭔 소리고?
<laughs> 아니 할아버지 냄새 나는데? <laughs> 아니 이거 봐, 냄새나. 아 진짜로.
그게 무슨 말이야, 이나야.
아니 사장님 이거 보세요.
할아버지한테.
꼬질꼬질한 거 보여요.
<laughs> 뭔 소리고 이게 이놈아.
아 진짜인데 나만 보이나?
야이야. 예.
할아버지 언제 씻었어?
음.
와 할비 안 씻었을까봐.
응.
<laughs> <laughs>
아주 못하는 말이 없어 가만 보면은.
할아버지 미안. 이제 안 그러도록 노력할 거야.
아이씨.
할배 괴롭히지 마.
어디 뭐 이래 펌이 많노 야.
히나 전설 몇 마리 있어요?
10마리, 11마리?
와. 근데 김펭귄한테 못 이기잖아요.
나가. 내 집에서 나가.
<laughs>
어이 뭐.
아니 정작 내보내야 될 건 누린내 나는 할아버지 아니야?
야 이놈아.
아니야!
야 이놈아.
우리 할아버지 아무것도 안 했어.
이놈의 새끼가 이게
할아버지도 키스 해봤어요?
뭔 소리고?
<laughs> 아니, 중에 미치셨어요?
아니 아니
어디 갔노?
궁금하잖아.
할아버지 불쌍해. 나 사람 보고 함부로 불쌍하다는 얘기 표현 안 하려 하는데 할아버지 불쌍해.
<laughs>
근데 왜 함부로 했어, 히나야?
그니까.
<laughs>
<laughs>
할아버지 꿀팁
할아버지.
아니 니 말 안 들을린다.
드리자면
<laughs> 할아버지 현명한 선택.
<laughs> 조용히 그 꿀팁 주자, 꿀팁.
진짜 개꿀팁 있는데 이거 안 듣는다고?
뭔데?
팬티 빼고 하면 편해요 그게.
야 이놈아. <laughs> 이 썩을 놈 새끼 이거. 니 일로 온나.